오늘 darada에서는 모두가 좋아하는 백겨 푸드 challenge가 펼쳐집니다. 그러나 모든 음식이 맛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때때로 우리의 주인공들은 유쾌하지 않는 것들을 얻을 것입니다.
P-U.
뭐가 그렇게 많아? 난 이렇게 많은 마늘을 먹고 싶지 않아. 메리, 우린 별로 운이 없다. 뭐라고? 나도 마늘이네. 젠장, 이거 먹으면 토할 텐데. 너무 싫어. <laughs> 얘들아, 너는 정말 운이 없구나. 그래서 너희가 부럽지 않아. 하지만 난 좀 행운이야. 봐봐, 얼마나 아름다운지. 단 한 개의 마늘? 이런 건 빨리 먹을 수 있지. 장난하는 거지? 그럼 네가 먼저 네 마늘을 먹어. 그야 쉽지. 하지만 일단 마늘을 까야 돼. 그러기 위해 필요한 건 내 힘이 센 손뿐이지. 와, 너 정말 힘이 세구나. 대단해. 이제 봐봐. 내가 어떻게 이걸 찡그리지도 않고 다 먹는지 보고 배우라고. 이야, 왜 이게 역겨울 때가 정말 최악이야. 이제 나한테서 마늘 냄새가 날 거야. 아니야, 난 더 이상 이걸 먹지 않을 거야. 안 먹긴 규칙이 그런데 게다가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. 어떻게 하면 너에게 이 마늘을 먹일 수 있을지. 그걸 위해 특별한 기계도 있다고. 이게 도움이 될 거야. 난 이게 뭔지도 모르겠는데. 이건 마늘 분쇄기. 정말 편안한 물건이지. 자, 첼시 입 벌려봐. 마늘 파티가 널 기다리고 있어. 싫어. 싫다면 할 수 없이 억지로 네 입에 마늘을 쑤셔 넣어야지. 다 됐네. 오, 이거 정말 역겨워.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최악이야. 왠지 속이 너무 안 좋아. 그러게, 우리도 마찬가지야. 이 마늘 냄새가 너무 심해. 껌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. 맞아. 마침 나한테 껌이 몇 개 있어. 대단해. 고마워. 정말 도움이 많이 됐네. 이제 됐다. 냄새가 없어졌어. 널 도울 수도 있어서 기뻐. 이제 내가 마늘을 먹을 차례네. 내 차례. 그런데 왜 이런 예쁜 걸 먹어야 돼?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. 봐봐. 이제 이건 마늘이 아니라 진짜 액세서리야. 정말 예쁘지 않아?
Buggers.
그런 식으로 빠져나가려고 하지 마. 빨리 먹어. 무슨 소리를 하던 간에 넌 그걸 꼭 먹어야 돼. 그러니까 빨리 해. 오, 너네 참 심심하게 산다. 전 그래야 한다면 난 당연히 이걸 먹어야지. 하지만 조금 다른 방법으로 먹을 거야. 끝내주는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. 그걸 위해서 필요한 건 그저 평범한 컵이야. 이제 이 컵의 껍질을 제거하는 걸 도와줄 거야. 그냥 컵을 흔들기만 하면 돼. 이렇게. 됐다. 이제 이런 마늘을 먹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지. 간다.
P-U.
오, 이런, 너무 역겨워. 무슨 짓을 해도 마찬가지야.
Oh no! What?
너 때문에 이 방 전체 냄새가 너무 나빠. 괜찮아. 뭘 해야 될지 알겠어. 이 방향제가 우리를 도와줄 거야.
정말 그러네. 하지만 메리에게서는 아직 냄새가 나는데? 느껴져? 그러네. 메리 입이 꼭 쓰레기통 같아. 하지만 걱정할 것 없어. 방향제가 도움이 될 거야. 이번에도 됐다. 멋져. 그래, 맞아. 이제 냄새는 안 나. 하지만 방향제 맛은 마늘보다 훨씬 나빠. 좋은 냄새를 위해선 좀 참아야지. 릴리야, 이번엔 네 차례야. 그래, 너네들 정말 내가 이런 걸 먹어야 한다고 생각해? 그런 것 같네. 알았어, 해볼게. 저 역겨운 걸 좀 봐봐. 릴리가 마늘을 통째로 먹고 있어. 이건 불가능해. 불가능한 건 없어. 나 도저히 못하겠어. 일어나. 릴리가 거의 다 먹었어. 그래, 나 다 먹었어. 이건 진짜 지옥이었어. 그리고 아마도 이번엔 지옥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. 오, 우리는 빨리 저 나쁜 냄새의 근원을 막아야 해. 맞아, 어항이 있었지? 안 돼, 내보내줘, 제발. 숨막혀 죽을 것 같아. 몇 분 누워있다가 일어날 거야. 그리고 우리는 드디어 좀 쉴 수 있게 됐어. 이런, 나는 콜라캔 하나뿐이네. 그래도 나는 훨씬 많아. 봐봐. 한 화면에 들어가지도 않아. 네가 더 많다고? 웃기네. 너 내 콜라캔 탑을 보기나 했어. 조용히 부러워나 해. 얘들아, 물론 릴리, 네가 우리 중에 제일 운이 없네. 그래서 뭐, 그래도 난 제일 먼저 다 마실 수 있어. 너무 맛있다. 남은 건 캔을 치우는 것뿐이야. 됐다. 한 방에 찌그러뜨렸어. 대단하다. 근데 더 대단한 건 내가 콜라를 마실 차례가 왔다는 거야. 일단 모든 캔 뚜껑을 다 열어야겠어. 그래, 여는데 참 오래 걸리네. 그래도 재미있어. 그냥 난 이렇게 많은 캔을 따는 순간을 즐기고 싶어. 하지만 너무 걱정 마. 마시는 건 빨리 할 테니까. 왜냐면 나는 여러 갈래로 나누어진 큰 빨대를 가지고 있거든. 참, 이거 내가 만든 작품이야. 오, 맛있는데? 정말 맛있어. 다 마셨다. 몇 초 안 걸렸지? 이건 거스름돈이야. 아우, 더러워. 에이, 너무 화내지 말고 네 콜라나 마셔. 좋아, 이건 정말 굉장해. 근데 이게 뭐야? 콜라탑에서 펩시캔이 뭐라고 있는 거지? 거긴 네 자리가 아니야, 이런 스파이. 무슨 짓이야? 이게 우리 거의 죽을 뻔했다고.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. 얘들아, 지금 화낼 때가 아니야. 이 놀라운 콜라의 맛을 음미할 시간이지.
네 배에 구멍이라도 난 거야? 어떻게 저 많은 콜라가 다 들어가지? 나도 몰라. 근데 뭔가가 도로 나오려고 하는데.
Hey!
이런. 꼭 선풍기 같네. 굉장해.
Oh, hey!
재밌었어. 와, 난 석류가 너무 좋아. 특히 많이 있을 때는 하나, 둘, 셋. 어쨌든 많아. 난 한 개뿐이야. 이건 불공평해. 너희들 내 석류 무더기 봤어? 난 평생 저만큼 다 못 먹을 거야. 아무래도 나는 석류가 하나뿐이니 나부터 시작해야겠지.
Hmm.
일단 잘라야 돼. 우리는 자르지 마. 걱정 마. 이건 석류 자를 때만 필요하지. 이제 저 안에서 석류알을 어떻게 빼낼지 생각해 봐야겠어. 맞아. 쪽집게가 필요해.
Hmm.
그래, 쪽집게로 집으면 될 거야. 해볼까? 와, 정말 맛있다. 게다가 손에 묻지도 않아. 이 쪽집게는 정말 딱 맞는 도구야. 하나씩 빼내야 하니까. 좀 빨리 해. 보고 있는 것도 지겨워 죽겠어. 너희는 심심할지 몰라도 나는 재밌어. 특히 이걸 먹을 생각을 하면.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. 화내지 마. 다 했어. 이제 이 석류알들을 먹을 일만 남았네. 오, 정말 맛있다. 메리, 이제 네 차례야. 정말 맛있었어. 만세, 드디어. 그런데 이걸 어떻게 열지? 너무 딱딱한데? 아니면 네가 약해 빠졌던가? 하하. 아니거든. 내가 약하다니? 난 이 석류들을 맨손으로 열 수도 있다고.
What's the matter with you?
세상에, 저 힘 좀 봐.
Uh.
너 정말이지 무식해 보여. 그래도 너네들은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상상도 못할걸. 정말 놀라운 맛이야. 아, 아프잖아. 뭘 그런 걸 가지고 참아. 네 이빨을 봤어야 되는데 이가 너무 빨개서 꼭 석류알처럼 보여. 그만 웃고 먹기나 해.
Come on!
맞아, 나도 석류가 한 무더기 있었지. 릴리, 저것 좀 줘. 빨리. 저거라니? 뭐를 달라고? 릴리, 바보짓 하지 마. 칼 말이야. 칼이 필요해. 고마워. 이제야 석류를 자를 수 있겠네. 왜 그렇게 이상하게 잘라? 그렇게 하면 불편할 텐데. 내가 왜 이렇게 자르는지 너희가 궁금해할 줄 알았어. 다 내가 얼마 전에 찾은 도구 때문이야. 봐봐, 얼마나 큰지. 세상에.
여기다 석류를 넣고 아래에 컵을 놓으면 돼. 그러면 맛있는 석류 주스가 된다고. 나는 석류가 많으니까 주스 한 컵 정도는 충분히 나올 거야. 그리고 분명히 엄청 맛있을 거고. 너 주스 한 잔을 위해 이 많은 석류를 다 쓴 거야? 그래도 이런 주스가 나왔잖아. 정말 맛있는 게. 먹어볼까?
Oh, yeah.
오, 너무 맛있어. 아우, 너무 신데? 우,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런 게 마음에 들어. 봐봐, 이걸 한 번에 다 마실 테니까. 너 미친 거 아니야? 천만에, 이건 정말 맛있고 또 건강에도 좋다고. 더 많은 재미있는 챌린지는 오직 darada에만 있어요. 우리와 함께하세요.